네, n-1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일단 n-1을 알게 되면 떠오르는 키워드들이 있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자, 검정은 테스트고요. 그 다음에 분산 혹은 표준 편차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n은 뭐냐면은 네, 자, 표본의 크기, 네, 샘플의 크기라고 적었고요. D 같은 경우는 이제 그야말로 자유도 그 자체죠. n-1. 그래서 degree of freedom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n-1을 볼 때는 주로 이제 분산이나 표준 편차를 이제 어떤 샘플에서, 집단의 샘플에서 추정하기 위해서 이제 사용을 하는 건데요. 만약에 n을 사용할 경우에는 추정치가 편향이 될까봐 이제 사용을 하는 겁니다. 마이너스 1을 주로 아래쪽으로 편향될까봐죠. 자, 간단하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만약에 샘플이 n이 10인 1에서 1, 8, 9가 있습니다. 자, 얘네 규칙을 한번 보죠. 자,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1. 자, 변함이 없죠. 그럼 9 다음에 플러스 1 하면은 네, 얘는 10일 것이다 라는 거죠. 이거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뜻은 우리가 얘는 10이라는 숫자는 추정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얘가 불가능한 것도 있습니다. 뭐냐? 자, 1에서 9까지의 수는 변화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10이라는 친구는요, 변화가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10이라는 숫자를 때문에 결국에는 자유도 n-를 쓴다고 생각을 하면 네, 조금 다음에 분석을 할 때 더 좋은 분석을 할 것 같습니다. 네, 말을 얼버무렸네요. 감사합니다.